담배를 같이 피자는 하늘나라?
변했대. 내가 좀.
변했대.
삶이변하는묵상.
안녕하세요. 오늘도 싱싱한 삶으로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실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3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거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하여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예수님의 산상수훈 설교 말씀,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산에서 전해주신 5장부터는 천국 시민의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6장 1절부터 7장 20절까지는 천국 시민의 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삶을 대하는 태도거든요. 그래서 카톡 프사에도 이렇게 문구를 적어놨습니다. 삶을 대하는 태도. 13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은 천국 시민을 위한 결론적 권면의 말씀입니다. 어떤 이야기를 할 때 결론은, 내 결론은 이거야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많이 듣곤 하죠. 오늘 말씀이 산상설교 말씀 속에 내 결론은 권면은 이거야 라고 하는 13절부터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진짜 가고 싶은 곳 어디 계신가요? 롯데월드? 놀이공원? 여행? 유럽에 정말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하늘나라? 천국? <laughs> 하늘나라에 어떻게 갈 수 있을까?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 꼭 가고 싶습니다. 이 삶이 끝나고 나서, 이 인생이 끝나고 나서 그 언젠가 하나님께서 정해진 시간이 딱 끝나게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 나라에 꼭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나요? 정말 꼭 가고 싶어요. To heaven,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곳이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는지, 좁은 문으로 들어가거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하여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서 찾는 자들이 아주 적다. 어려운 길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은 아주 좁은 문이라고 합니다. 길을 걷다가 쓰레기가 떨어졌다고 합시다. 그냥 지나치는 것이 쉬울까요? 내가 줍는 것이 쉬울까요? 그냥 지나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지나치지 않고 줍는다면 저걸 주워서 어디다가 버리지? 줍게 되면 내 손가락이 더러워지고 그걸 또 줍 곳을 찾게 되고 조금은 고생스러운 뭔가 해야만 하는 상황들이 벌어지잖아요. 좁은 길, 쉽지 않은 길을 선택해라. 삶의 어려운 순간들을 만나는 사람들을 보곤 합니다. 그분들을 도와주는 게 쉬울까요? 모른 채 하는 것이 쉬울까요? 그냥 모른 척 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내가 깨닫고 느끼면 그냥 지나치는 것도 어려워져요. 그냥 지나치고 나면 자꾸 생각나요. 내가 도왔어야 되는데, 뭐뭐 했어야 되는데. 그게 우리의 은혜 입은 자의 삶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어려운 것, 좁은 문, 좁은 것을 선택하여라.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내 마음속에 요동치고 있는 감정들과 삶의 많은 순간들이 찾아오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14절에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비좁아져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뭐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놀러도 가고 싶고 저도 참 학창시절에 유혹을 참 많이 당했어요. 담배를 같이 피자는, 술도 많이 먹자, 밤문화에 함께 하자고 하는. 그런데요, 은혜를 입은 상태에서 그곳도 가고 마시기도 해보니까요, 자꾸 마음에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라는 마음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건 이미 내가 은혜 입은 자로 살았기 때문에 그 이후의 죄성들이 이러면 안 되는데라고 깨닫게 해주는 마음이었어요. 아마 은혜를 입지 않았다면 그냥 피고 마시고 놀고 이것들이 아무 꺼리낌 없이 진행되었겠죠. 근데 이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계속 마음속에 제약되어지는 거예요. 그 좁은 길을 여러분들과 함께 가고 싶습니다. 나는 거기 가기 위해서 이렇게 살아갈 거야 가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순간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짐을, 그 기적 같은 순간을 내가 만들어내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거죠. 그럼 나는 지금 이 순간 이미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나는 이미 그 좁은 문 안에 들어와서 살아가는 거죠. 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 전에 저희 집에 딸 아이가 그런 이야기를 물어보더라고요.
이 찬양을 부르는데 이 찬양을 잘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 이미 왔으나 아직 오지 않는 이미 여기 임한 그 나라, 이런 가사가 있어요. 이미 왔으나 아직 오지 않는, 그리고 이미 여기서 존재하는 나라. 그 가사가 조금 이해가 안 갔었나 봐요. <laughs> 그 하나님 나라는 분명히 있어서 언젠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만나게 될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리고 앞으로 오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좁은 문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가고 싶습니다. 오늘 내가 임한 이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어주시고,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만나는 이들과 하나님 나라로 살아갈 때 그 나라는 더 아름답고 행복한 곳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좁은 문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그 쉬운 문이 아닌 좁은 문, 어려운 문으로 선택하여서 주님이 거하시는 그곳, 주님이 바라시는 삶을 오늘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싱싱하십시오.
변했대. 내가 좀.
변했대. 삶이 변하는묵상.